7일차 여행 일정입니다. 티라나에서 스칸데르베그 광장과 에덴베이 모스크, 시계탑을 구경합니다. 오흐리드로 이동하여 성 요한 카네오 교회당과 사무엘 요새, 성 크리멘트 교회, 성 소피아 성당을 봅니다. 스코페로 이동합니다. 알바니아 티라나입니다. 작은 벙커들이 많이 있습니다. 벙커입니다. 길을 따라 계속 걷다 보면 테레사 광장이 나옵니다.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테레사 광장입니다.
카메라 주고 가요. 여기서 잡아보게.
거리 곳곳에 여러 벙커들이 있었습니다. 여기도 벙커네요.
잠깐만요. 될 것 같은데? 돈 내야 되는 건가?
마침 스칸데르베그 광장 앞에서 여러 전시회가 있었습니다.
옛날 저거 같아.
이거는 1차 세계대전에 사용했던 무기라고 합니다.
아주 오래된 소총과 기관총도 있었습니다.
Very interesting.
Of course. This one is Lee Enfield from British Army.
1차 세계대전 때
그 힘들었던 것을 그냥 좀 기억하고 이런 뜻인가.
스칸데르베그 광장에 있는 대관람차입니다. 저희는 알바니아에서 호반의 도시 북마케도니아로 이동하였습니다. 여기는 국경입니다. 오흐리드 호수는 유럽에서 가장 오래되고 수심이 가장 깊은 호수입니다. 오늘날 북마케도니아 남부를 대표하는 곳이자 휴양지로 유명한 오흐리드입니다. 팬데믹 이후 더욱 유명해진 최근 더 주목받는 핫플이기도 하죠.
지금 15분이잖아요. 그래서 배 타시는 분들은 저기 머시기 제국은 저기 지금 갈매기 있는데 여기 앞으로 1시 반 한 5분 보여주고요. 배 안 타시는 분들은 여기 요 장소로
Come on here. 빨리 빨리. 배를 타러 갑니다. 입니다. Hello. 어디로 올라가라고? 이렇게 되어 있을 경우에 어떻게 앉아야 될까? 앞에 앉아야 되나요?
CC.
이렇게 뒤로 이렇게 만세하고 있어. 아, 뒷모습. 찍으셨어요? 찍었어요, 저희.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뭐 이런 가게들이나 이런 집들도 있지만 예전에는 여기서 가죽 공예품이라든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볼 수가 있거든요. 특이하게도 이제 1층보다 2층, 3층이 더 이렇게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여러 이유가 있다고 그래요. 저희가 안에 들어가
천년이 넘는 세월 동안 잘 보존된 성당, 성소피아 성당입니다. 3유로의 입장료를 받고 있었어요.
You sent me
여기는 오흐리드 해에서 성크리멘탈 교회 가고 있네요. 빡세다.
How it will look like in the end. All that buildings, they are museums. And this building here, Will be hotel. You see, this is the church.
저희 교회 성경을 번역해 전파한 상인을 기리기 위한 교회인 성 클레멘트 교회입니다.
이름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13세기의 요한복음의 저자 성 요한을 기리기 위해 세워진 교회 성 요한 카네오 교회입니다.
저 위에서는 이런 그림이 안 나, 저 위에서도 나와요, 그림이?
네.
아, 밑에서 나오고 위에서 안 나오고.
유후! 오흐리드에 있는 유명한 산책길인 브로드워크. 호숫가 주변으로 테크를 조성해놔서 걷기 좋게 마련되어 있어서 몇 번이나 찾게 될 것 같은 곳이었습니다.